안녕하세요. 빠미예요. 오늘은 해외 직구할 때 꼭 필요한 그 이름도 복잡하고 어려운 해외 통관 고유 부호를 초 간단하게 발급 및 조회하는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네이버에 관세청 개인 통관 고유 부호라고 검색한 뒤에 첫 번째 사이트를 클릭. 그러면 관세청 홈페이지로 들어가지는데 성명과 주민번호를 입력하고 실명 인증을 클릭하면 됩니다. 여기서 기존에 발급받았던 분들은 본인 핸드폰 번호로 실명 인증을 받으시면 기존에 받았던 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새로 발급받으시는 분은 이름과 주민번호를 입력한 후 실명 인증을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. 본인의 통신사를 누르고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페이지가 뜨면 신청을 클릭하시고 개인정보를 입력합니다. 그리고 등록하면 개인 통관 고유 부호가 발급됩니다. 정말 간단하죠? 이상 해외 직구할 때 필요한 개인 통관 고유 부호 간단 조회 및 발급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